안녕하세요, 도로시입니다. 안녕. 짝 진짜 오랜만에 영상을 찍게 됐어요. 제가 커뮤니티에 애견 카페를 준비 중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정확히는 애견 카페 겸 대형 실내 애견 운동장이에요. <laughs> 네, 드디어 완성이 됐습니다. 11월 3일 날 오픈을 했어요. 그래서 많은 댕댕이 아가들도 왔다 갔고, 그리고 많은 구독자분들도 와서 재밌는 얘기도 나누고 맛있는 음식도 드시고 이렇게 가셨습니다. 너무너무 반가웠어요. 진짜 사랑합니다. 위치는 남양주에 있고 화도읍에 있습니다. 자세한 거는 네이버에서 도로시 멍찌를 검색해 주시면은 나와 있어요. 음식도 굉장히 많이 있고 저희가 개발한 음식들도 메뉴에 많이 넣었고요. 그리고 송주 물냉면도 있고, 그리고 음료도 굉장히 좀 다양하게 준비를 했거든요. 제 입장에서 여러분은 어떻게 <laughs> 생각하실지 모르지만 그냥 오셔서 맛있게 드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댕댕이들도 같이 오셔도 되고 댕댕이 없이 오셔도 되고, 테이크아웃은 30% 할인 들어갔고요. 어린이들도 오셔도 됩니다. 대신 부모님이랑 같이 오세요. 그러면 진짜 진짜 열심히 준비한 도로시 멍찌 인테리어 전에는 어떤 모습이었는지 먼저 보여드릴게요. 짜잔! 딱 들어오면은 여기가 홀이라고 해야 되나? 홀, 그리고 여기가 주방, 그리고 여기는 이제 실내 운동장, 그리고 저기는 마당, 애들 야외 운동장. 주방이 이렇게 돼 있죠. 여기가 지금 복층을 만들어 놨어요. 근데 이거 기둥도 막 거의 쓰러지려고 그러고 너무 답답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를 전체 철거를 할 거예요. 그래서 전체 철거를 해서 바부터 완전, 그쵸? 다 부시고 새로 시작하는 <laughs> 마음으로 인테리어를 다시 할 겁니다. 여기도. 그래서 여기는 약간 커피 만들고 디저트하고 약간 이런 곳이 될 거고, 저 안에가 가벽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를 다 철거할 거니까 가벽을 다시 세워서 약간 저쪽 안을 주방으로 이렇게 사용을 할 예정이에요. 그리고 저기는 화장실 있고, 그리고 꽤 넓어요 여기가. 그리고 여기도 이제 전체적으로 도색을 다시 다 해야 되겠죠. 여기도 겨울에 바람 들어올 테니까 막고, 그리고 마당. 안녕, 안녕 해주세요. <laughs> 마당도 이렇게 있고, 살짝 아담하긴 한데 그 소형견 애들이나 이렇게 뛰어놀긴 충분하더라고요. 그래서 마음에 듭니다. 화장실 들어가면 불 켜놓고 갔었네.
이 바닥 엄청 재밌죠? 이거를 제가 못해요. 어떻게. 이 바닥을 뜯으면은 공사가 너무 커져갖고 이 바닥은 그냥 나무 바닥으로 쓸 것 같고 여기는 타일을 다시 깔 거예요. 이렇게 화장실 남녀 칸으로 있고, 또 이 전전 사장님께서 반 셀프 인테리어를 하신 것 같은데 이렇게 좀 이렇게 남은 목재로 이렇게 문을 만들으셨더라고요. 그리고 좀 다듬어서 다시 좀 깔끔해 보이게 이렇게 할 생각이에요. 아유, 힘들다. 그래도 예쁘죠? 되게 영상에서 예쁘게 나오는데 하나하나 뜯어보면 노후가 많이 됐고 위생상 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돈을 써야죠. 오늘 철거 첫날.
보시면 돼요.
아, 이걸 이렇게 만드셨었다니. 여기가 예전 주방. 전부 다 철거했어요.
번만 한 세 달에 한 번씩만 물 주면은 아마 다 녹아 내려갈 거예요. 그리고
예쁘다. 예쁘지? 먼저 소개시켜드릴 공간은 여기 바예요. 바 제가 커피를 만들고 여러분들을 제일 처음 만나뵙는 이곳. 우선 이쪽에서 보시면은 이 바가 좀 다른 데보다 사이즈가 좀 약간 커요. <laughs> 약간 웅장하게 만들고 싶었는데 어떨지 모르겠네요. 그리고 여기 펜던트 조명 좀 운치 있지 않나요? <laughs> 여기에 너무 하고 싶어서 구입을 해서 따로 달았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컵도 도로시 멍찌 귀여운 거 제작을 했어요.
<laughs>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안의 모습은 이렇습니다. 이렇게 제가 커피를 내리고 어제 다 청소를 하고 갔어요. 매일매일 청소를 해야죠. <laughs> 이렇게 여기는 포스가 있고, 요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주문을 해주시면 제가 드릴 진동벨. 너무 귀엽죠? <laughs> 그리고 이 철제 상부장은 좀 진짜 오래 기다려서 받았어요. 이렇게 전체적인 주방 모습이고요. 이거는 아이스잔. 짜잔. 이렇게 도로시 멍치. <laughs> 아이스잔도 이렇게 제작을 했습니다. 먼지 묻으면 안 되니까 톡톡. 그리고 지금 그라인더라는 게 두 개예요. 하나는 일반 원두, 그리고 하나는 디카페인. 이렇게. 오, 짠! 보시면은 여기서 이제 제가 음식을 만드는 공간입니다. 그러면은 여기가 굉장히 좀 지금은 허전한데 앞으로 베이킹 빵이 진열될 장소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냉동실이에요. 아직은 없는데 여기 애견 화식 준비하려고 이렇게 마련해 놨습니다. 그리고 보면은 안녕 토리, 안녕 토리도 <laughs> 노근노근. 여기 보면은 약간 애견 간식도 이렇게 준비를 해놨어요. 미처 간식을 못 가져오신 분들은 이렇게 구입하시라고. 여기는 애견원. 이거 진짜 입혀놓으면 진짜 예쁜데. 사진 보고 깜놀했어. 너무 예뻐요. 이것도 예쁘고. 그리고 제가 두 번째로 신경 썼던 곳 바로 문들이에요. 문이 굉장히 여기가 작거나 아니면은 비닐로 되어 있었거든요. 그래서 문을 새로 다 제작을 했어요. 짠! 이거 close로 바꿔야겠다. <laughs> 이렇게. 근데 문이 원래 작았는데 이제 2m 문으로 바꿨습니다. 그리고 이 문은 3m예요. 3m. 3m로 문을 만들었습니다. <laughs> 그리고 너무 재밌는 공간은 개구멍. <laughs> 여기도 개구멍. 소리 이렇게 나가죠. 이렇게 만들었어요. 겨울이나 이럴 때 너무 춥잖아요. 근데 애기들은 나가고 싶고 그럴 때 개구멍만 열어서 애들을 내보내고 이렇게 봐주시면 돼요. 짠, 짜잔.
무거워. 여기는 이제 마당이에요, 마당. 운동장이라고 하기에는 사이즈가 살짝 작지만 그래도 애기들이 충분하게 놀 수 있을 만한 공간. 요거 이렇게 앉아서 사진 찍으시면 예뻐요. <laughs> 이렇게 문을 닫고 찍으면 이런 모습. 다음! 자, 그 다음은 어떻게 보면 여기가 메인 포토존인가? 아닌가? <laughs> 여기서 이렇게 사진 찍으면 굉장히 예쁘게 나오거든요. 이렇게 찍고, 짠! 이렇게 찍고, 이런 포토존. 그리고 여기서도 이렇게 사진을 찍을 수가 있어요. 별이 와. 그래서 여기 대형 거울이랑 이것도 3m 트리예요. 미리 먼저 크리스마스를 <laughs> 준비했습니다. 그때 되면 너무 힘들 것 같아서 먼저 준비를 해놨어요. 귀엽죠? 그리고 여기는 이제 우리 강아지들, 댕댕이들 포토존이에요. 여기서 찍으면은 강아지들이 엄청 엄청 귀엽게 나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포토존. 근데 여기는 약간 보수가 들어갈 거예요. 조명이 살짝 어두운 것 같아서 이거는 조명을 보충해서 조금 더 뽀샤시하게 나올 수 있도록 만들 예정입니다. 귀엽지 않나요? 양말. 귀엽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애견 포토존이에요. 댕댕이들 포토존. 여기에 앉아서 찍으시면 굉장히 예쁘게 나옵니다. 여기도 살짝 보수가 들어갈 거예요. 딱 이 벽도 꾸미고, 그리고 여기도 좀 어두운 것 같아서 약간 조명이 들어갈 겁니다. 얘들을 찾고 싶어서 미국 인형으로 검색해서 구매를 했어요. <laughs> 귀엽죠? 작은 애기들은 여기서 찍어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같이. 그리고 이거는 설마 이제 불안해 하실까봐 제가 실리콘으로 다 붙여놨어요. 아이고, 아이고, 떨어져. <laughs> 다시 붙여야겠다. <laughs> 요거 이렇게 다 붙여놨으니까는 얘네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게 플레이모빌인가? 그건데 여기 앉아서 찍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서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 그리고 여기가 메인 홀! <laughs> 애기들이, 우리 댕댕이들이 뛰어놀 공간입니다. 전체적인 규모는 100평대예요. 100평대고 아가들이 잘 뛰어놀 수 있게 그 가운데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말 그대로 실내 운동장이죠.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의자들을 다 캠핑 의자랑 캠핑 테이블로 놨어요. 이게 굉장히 편하더라고요. 제가 느끼기에 편해서 이걸로 준비를 했고, 약간 높은 테이블로 해서 일반 캠핑 테이블은 낮잖아요. 낮아갖고 이렇게 식사하실 때 이렇게 먹으면은 약간 체하거나 할 수 있어서 그냥 이렇게 드실 수 있게 이렇게 식사하실 때는 의자를 이렇게 두시고 <laughs> 이렇게 드시면 됩니다. 이렇게 애기들 보면서. <laughs> 그리고 여기 죄다 환타라고 써있는데 환타 협찬은 아니에요. <laughs> 이렇게 댕댕이들도 올라가서 있어도 돼요. 이 공간은 픽업대예요. 여기서 픽업을 하시고 그리고 여기서 반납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이렇게 드리고 이렇게 받을 거예요. <laughs> 그래서 음식이랑 음료는 여기서 받으시고 반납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배변봉투 있고, 배변봉투는 군데군데 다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댕댕이들 물, 그리고 티슈, 요거는 탈취제, 물티슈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물그릇, 여기는 패드 있습니다. 제가 깔아드릴 건데 만약에 필요하시면 여기서 꺼내서 쓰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는 쓰레기통, 그리고 여기는 애기 댕댕이들, 여자아기들 오줌 싸면은 이렇게 닦아주시면 돼요. 남자아이들은 매너벨트가 필수입니다. <laughs> 마킹을 하기 때문에 저희 토리도 항상 여기서는 매너벨트를 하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 여기도 대형 로고를 붙여놨어요. 여기 손님이 앉으시지 않으면 이렇게 사진 찍어도 예쁘죠? <laughs> 토리, 별이, 저 <laughs> 이렇게 있습니다. 도로시, 멍찌. 그리고 이거는 우리 댕댕이들 식탁이에요. 다른 강아 댕댕이들이랑 만약에 아래서 먹으면 싸움이 날 수도 있는 상황이 있을 것 같아서 이제 이렇게 위에다가 올리고 여기서 식사를 해주시면 됩니다. 멍푸치노라든지 화식이라든지 이런 거 이렇게 끌고 가셔서 이렇게 엄마 아빠 이렇게 보면서 이렇게 밥 먹게 하면 돼요. 방에 <laughs> 갖다 놓자. 갖다 놓자. 그리고 좀 아쉬운 점이 하나 있는데 며칠 이제 운영을 해보면서 이 공간이 굉장히 예쁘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바랑 가까이 있어서 그런지 사진을 잘 안 찍으시더라고요. 이렇게 찍으면 예쁘거든요. 살짝 이쪽에서 이렇게 사진 찍어도 예뻐요. 산타랑 같이. <laughs> 요거는 저희 신랑이 전구를 다 감았습니다. 이게 2000구예요, 2000구. 살짝 첨한 고급스러운 트리를 만들고 싶어서 2000구를 달았습니다. 그리고 여기 선물 상자 있고, 그리고 아무래도 밑에 러그가 깔려있고 이런 물건들이 있으니까는 댕댕이들이 안으로 들어갈 수도 있잖아요. 혹시라도 위험한 상황이 있을까봐 여기를 아크릴로 다 막아뒀어요. 아까 저 3m 트리 있는데도 마찬가지고 밑을 아크릴로 다 이렇게 막아놨으니까 우리 보호자분들 크게 신경 쓸 거 없이 애기들 재밌게 놀면 됩니다. 그리고 우리들이 좋아하는 거울 셀카를 위해서 저기도 조명 거울을 준비했고 여기도 곰돌이 거울을 준비했어요. 여기서 이렇게 찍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laughs> 우리 댕댕이들도 이렇게 찍어주시면 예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여기 저희 도로시멍찌 이용 수칙이 있어요. 이렇게 한 번씩만 이렇게 읽어주시면 됩니다. 1인 1음료 주문 원칙이고요. 음료수 재주문 시는 30% 할인이 들어가요. 그리고 저희 모든 음료에는 사람 입장료가 포함 가격입니다. 제가 정신을 똑띠 차리고 계산을 할 건데 만약에 재주문인데 제가 정가를 받는다 하면은 말씀해 주세요. <laughs> 사과드리고 다시 계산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한 번씩만 읽어봐 주시면 돼요. 미성년자는 부모님 동반 시 입장 가능하고요. 견주랑 상의 없이 간식을 주시면은 어떤 아이들이 알레르기가 있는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는 살짝 조심해 주시고요. 이런 것들 한 번만 읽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가장 중요하죠? 메뉴!
라면, 짜파게티, 해장라면, 요 해장라면 맛있어요. 제가 직접 레시피 해서 하는 건데 맛있습니다. 그리고 송주불냉면은 많은 분들이 찾으시더라고요. <laughs> 그쵸? 그래서 이렇게 했고 1단계, 2단계, 3단계, 그리고 도로시 불맛이 있어요. 잘 드시는 분들은 요거 드시면 돼요. 그리고 로시 매운 불국수, 이거 저희가 개발한 건데 진짜 강추 메뉴입니다. 맛있어요. 그리고 볶음밥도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로시 제육덮밥이랑 로시 소불고기 덮밥이 있어요. 요것도 저희가 개발을 한 건데 제육덮밥 진짜 맛있습니다. 살짝 매콤해요. 살짝. 많이 맵지는 않고 살짝 매콤한데 네, 맛집 부럽지 않은 <laughs> 제육볶음으로 제육덮밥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소불고기 덮밥 많이 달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것도 굉장히 단짠으로 맛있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로시 떡볶이 순한 맛 매운맛으로 준비를 했어요. 요거는 여러분들이 아시는 핫도핫도 떡볶이 2탄입니다. 레시피를 새롭게 짜서 예전 핫도핫도 떡볶이가 안 매운맛도 맵다는 의견들이 많으셔서 옛날 떡볶이식으로 다시 한번 만들었어요. 근데 이거 진짜 맛있습니다. 저 어제 점심에도 이거 먹었어요. 우리 한국 당면 추가해서 로시 한국 당면. <laughs> 한국 당면 추가하고 비엔나 추가하고 계란 추가하고 이렇게 메뉴가 있고요. 여기는 커피 메뉴, 그리고 여기는 에이드 메뉴, 그리고 여기는 차 메뉴. 차가 굉장히 좀 많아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제가 좋아하는 미국 차예요. <laughs> 미국차. 그래서 직수입해서 이렇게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갖고 왔고, 저랑 그 회사랑은 아무런 상관이 없지만 제가 좋아하는 차라서 그냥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 그리고 이렇게 있고요. 여기는 논커피, 체리콕 아이스티, 초콜라떼, 망고라떼, 딸기라떼, 말차라떼. 여기 있는 건 뭐 대부분 평타 맛있죠. 그리고 베이글 수제 크림치즈. 이 수제 크림치즈는 제가 직접 만들어요. 그리고 크로플, 여기 또 바닐라 아이스크림 올라가고 초코시럽 올라가고 소떡소떡 있고, 그리고 우리 아가들 멍푸치노, 매너벨트, 그리고 여기에 애견 화식 메뉴가 하나 더 생기겠죠. 이렇게 있고요. 메뉴는 우선 이렇게 해놨고 살짝 변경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도로시 멍찌 인스타에 제가 올릴게요. 그리고 또 중요한 건 도로시 멍찌 오픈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짠짜잔! 북어, 가자미, 닭가슴살 이렇게 원하시는 맛으로 드려요.
그리고 다음은 화장실 중요하죠. 안에 있고요 우선. 그리고 요거 손잡이 제 구매해서 달았는데 너무 귀엽지 않아요? 강아지. 또 화장실은 솔직히 별거 없어요. 원래는 여기가 죄다 합판이었는데 저희가 MDF로 막고 칠을 다시 했습니다. 흰색으로. 그래서 예쁘진 않지만 그나마 깔끔하게 이렇게 준비를 했고, 타일도 다 바꿨고, 그리고 제가 좀 준비한 거는 아무래도 화장실이 추울 수가 있으니까 요거를 준비했어요. 여러분들 화장실 오셔도 따뜻하시라고. 그리고 여기 핸드타월 있고, 여기는 여성분들, 여기는 남성분들, 이렇게 두 칸이 따로 준비되어 있어요. 이렇게 도로시 멍찌를 보여드렸어요. <laughs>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예쁠지 어떨지는 모르는데 저는 굉장히 만족하게 나온 것 같습니다. 반려견이 없어도 놀러 오셔도 되고요. 그리고 아가들도 부모님 같이 이렇게 오셔도 되니까 편하게 놀러 오세요. 그리고 댕댕이들은 15kg 이하까지 언제나 환영합니다. <laughs> 그러면 우리 도로시 멍찌에서 봐요. 안녕! 사랑해요!